제가 여섯 시에 도착을 못하면 진짜 죽는다. <laughs> 저를 기다리는 사람이 너무나 많다. 도착을 했는데 <laughs> 한 명이 있네요. 제가 오늘 이제 간 곳이 삼성병원이거든요. 입구가 너무 많아요. 뭐 게이트가 뭐 구 번, 십 번 있거든요. 이제 행운의 숫자 칠 번으로 골라서 칠 번으로 나갔어요. 도로변에서 카카오티를 딱 찍었거든. 탔더니 이제 기사님이 그러시더라고요. 왜 이 위치에서 불렀냐? 왜 칠 번 게이트에서 불렀냐는 거죠. 거기서 행운의 숫자니까 골랐어요 라고 할 수는 없잖아요. 여기서 타면은 한 바퀴를 돌아서 나가야 된대, 서울 시내를. 근데 이제 기사님이 빨리 가준다고 그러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아, 알겠어요 갔어. 근데 이때까지만 해도 도착 예정 시간이 다섯 시 삼십 분이었어. 출발해서 차선 딱 들어가는 순간 다섯 시 오십 분이 되는 거야. 일 분, 일 분, 일 분, 일 분 계속 올라가는 거야. 결국에는 여섯 시 이 분에서 오 분까지 올라왔어요. 제가 기사님께 계속 부탁을 했어요. 제가 여섯 시에 도착을 못하면 진짜 죽는다. <laughs> 저를 기다리는 사람이 너무나 많다. 진짜 플리즈. 다섯 시 사십 분쯤이었나 연락이 오죠. 쌤, 저희도 오늘 학원을 가지 않을래요. 히읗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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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히읗. 제가 그때 제 심정이 어땠는지 지금 느껴지십니까? 기사님께 순간적으로 그냥 천천히 가주세요 라고 말할 뻔했어요. 도착을 했는데 <laughs> 한 명이 있네요. <laughs> 한 명이 있습니다 지금.